네, 안녕하십니까. 현재 구딜 서면에 있는 치과 다니고 있는 삼 년차 이석규라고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임플란트과를 재직 중이어서 일반 진료를 보고 있고 수술팀 같이 진행하고 현재 가이드 업무를 따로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임플란트 가이드 업무를 맡고 있기 때문에 음, 임플란트 풀 케이스 환자 오늘 가이드를 제작한 후 이제 보철이 파이널 세팅까지 되는 과정을 통해서 환자분께서도 만족스러워 하시고, 저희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 상황에서는 구강 포토를 찍는데 그 포토를 보게 되면 굉장히 환자에게 도움을 많이 줬고 또 내 자신이 또 만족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뿌듯하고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음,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크게 다녀보니까 여자들이랑 막 엄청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남자다 보니까 원장님께서 조금은 더 편하게 대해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편하게 치과를 다니고 있습니다. 음, 단점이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치과의 남자가 거의 원장님을 제외하면 없다고 보면 돼서 어, 여자들이랑 대화하기 좀 어렵고 숫기 없으신 분들은 조금 생활하는데 힘이 좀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뭐 조언을 좀 하자면, 또 보통 남자들은 또 욕심이 많다 보니까 조바심을 좀 많이 가지는데, 어, 조금 내려놓고 좀 천천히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크게 크게 보면서 일을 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우선 제 밑에 연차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할 때 하고, 맨날 혼만 내던 원장님이 이제는 나를 존중해 줄 때, 그리고 바쁠 때 나 찾을 때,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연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음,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질문을 많이 하세요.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를 보여줘야 돼요, 선배들한테. 단, 눈치껏 안 바쁠 때 물어보세요. 그리고 환자의 의무기록 확인은 필수예요. 이 환자의 전에 병력들을 확인을 해야 이 환자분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진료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하고, 마지막은 실수하면 덮지 말고 빠르게 인정하고 고치세요.
음, 우선은 이제 보철 쪽으로 제가 좀 교합도 보고 보철사로서 길을 좀 가고 싶고, 어, 그 보철이 어느 정도 제가 이해가 된다면 그때는 상담까지도 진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음, 다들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워라밸 자체가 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음, 좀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진료 업무 외에도 워낙에 무궁무진하게 갈 수 있는 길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본인이 노력만 한다면 기본적인 일반 업무를 제외하고도 훨씬 더 높게 조금 더 좋은 자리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지극히 개인적인 제 생각이지만 뭐 일, 이 년 차 때 실수한다고 아무도 막 밉게 안 보고 뭐라고 안 하니까 출근하면 인사 잘하고 실수했을 때 빠르게 인정하고 다음번에 그 실수 안 할 수 있도록 좀 고치려고 하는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